네, 안녕하세요. 낚시방 아들 하나태입니다. 오늘 저희 매장에 따끈따끈한 신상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25년 신형 액티브 캐스트인데요. 오늘은 25 신형 액티브 캐스트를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입니다. 이 전작인 10 액티브 캐스트가 나온 지 한 15년 동안 가성비 원투용 스피닝 릴의 최강자로 군림을 해왔는데요. 릴을 알아보신 분들은 아마 요 액티브 캐스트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드디어 15년 만에 액티브 캐스트 신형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매장에 입고 되자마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언박싱 해서 릴 구성품과 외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후에 어떤 새로운 기술이 들어갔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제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액티브캐스트 1080 스펙입니다. 오, 마셔.
핸들을 빼서 신형, 구형. 네, 시마노 재팬 사이트입니다. 액티브 캐스트에 대한 상세 페이지인데요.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일단 13,000엔부터 13,500엔, 가격이 이 정도 책정이 돼 있고 25년 3월 발매 예정이네요. 국내 들어오면 아마 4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번역이 정확하지 않아서 읽어보고 제 나름대로 풀어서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내려보면 테크놀로지 이렇게 네 가지 항목이 있네요. 일단 한 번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네, silent drive. 바디 전체에 유격과 흔들림을 철저하게 제거를 했고, 개선 대상 부분은 드라이브 기어, worm shaft, worm shaft 핀, worm shaft 기어, 슬라이딩 기어 등 다양하다. 그러니까 다양한 부분의 유격과 흔들림을 철저하게 제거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드럽고 새로운 차원에서 부드럽고 정숙성을 동반한 감기, 그러니까 부드럽고 조용하게 릴링이 잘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고 다음 거 보면 G free body, 스풀을 전후 운동시키는 소형을 상부에 배치. 요거는 이 스풀의 움직이는 부분을 상부에 배치를 해서 릴의 위쪽에 배치를 해서 릴의 무게 중심을 안정적으로 잡았다. 그래서 로드와 일체감이 향상되고 캐스팅 시 피로도를 줄일 수 있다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무게중심을 좀 위에 뒀다, 그런 기술이 들어갔다라는 말이네요. 다음 거는 병렬 바디, 캐스트 시 도실이 장대를 두드리기 어려워지도록. 요거는 쉽게 말하면 캐스팅 할 때 원줄이 풀리면서 로드에 부딪히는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스풀의 중심선을 로드와 평행하게 배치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라인 방출이 부드러워지고 비거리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자, 다음 ARC spool, 특수 spooling 모양의 마신 스풀, 헌트 성능. 이거는 이 스풀 모양을 특수 설계를 해서 라인 트러블을 줄이고 비거리를 높였다라는 뜻입니다. 스풀 모양이 변경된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네 가지의 기술이 들어갔다고 이렇게 해놨네요. 다음은 라인업. 얇은 표준 1060, 80 이렇게 있네요. 1120까지. 이 표를 보면 일단은 기어비는 3.5로 5가지 스펙이 있는데 다 같습니다. 드랙력 8kg, 최대 드랙력 20kg.
요 자중은 1060, 80, 1120은 650g, 나머지는 조금 더 가벼운데 요건 스풀의 차이인 것 같아요. 요거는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나일론 몇 호 감기는지 권사량입니다. 요 얇은 표준 요거는 합사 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원투 낚시 하시는 분들 나일론 많이 감는데 보통 5호줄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1060 같은 경우에는 5호줄이 250m, 1080은 6호줄이 275m. 네, 이렇게 감기네요. 제 생각에는 요 두 가지 스펙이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많이 팔리는 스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120은 더 굵은 줄을 사용할 때, 10호 정도 되는 굵은 줄을 사용할 때 1120 스펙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거의 뭐 1060과 80이 주로 메인 스펙일 것 같습니다. 권상 길이 1회전당 84cm, 핸드 길이 85mm, 베어링 수는 이렇고요. 1060과 80 기준 금액은 13,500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신형 액티브 캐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